오늘의 성경 말씀 로마서 1장 1절에서 4절까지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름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말씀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시온은 다윗의 성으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시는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지금까지 설교를 하나님 나라 주제로 해왔는데 이제 그 예수님의 말씀, 정말 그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육성으로 사도들이 녹음해 놓은 그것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부활하고 하신 것, 그 수난당하고 부활하신 그것을 사도들이 이제 해석을 하고, 그러면서 그 해석을 붙잡고 또 예수님의 행적을 그 온 세상 만민들에게 선포하러 다니는 그 선봉에 선 사람들이 베드로와 그 바울이었습니다. 바울은 특히 그 이방인 사도로서 굉장한 능력을 발휘했는데, 그래서 로마서를 이제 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로마서를 딱 보면 벌써 사도 바울은 부름을 받았다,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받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 복음은 그래서 2장 2절부터 이제 복음이 뭐라는 것을 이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clears throat> 복음에 대해서 복음이 뭐냐 이렇게 질문을 지금 딱 하면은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죄사함을 위하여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그러한 예수님의 이야기, 그게 바로 복음 아닌가. 그것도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한 80%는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로마서를 좀 읽은 사람들한테 복음이 뭐냐 물어보면 딱 두 마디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또 하나님 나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깜짝 놀랍니다. 복음이 뭐냐 물어봤는데 예수라고 그래버립니다. 그건 뭐냐? 저도 그 말을 듣고 황당했습니다. 예수? 근데 그 말이 또 한 20% 정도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건 뭐냐면 바울 서신에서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참 옳은 이야기입니다. 바울 서신을 두고 로마서를 두고 우리 십자가 복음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십자가 복음, 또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인해서 우리를 대속한 복음이다. 그걸로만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오다 보니까 어거스틴도 그렇게 했고 16세기 루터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칼빈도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해서 계속 존 녹스도 그렇게 하고 그리고 장로교의 그런 그것을 받아들인 우리나라 사람들 대체로 십자가 복음을 굉장히 많이 우리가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복음은 십자가 복음이 전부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결론부터 얘기하면 사도 바울의 복음 가운데는 그러한 십자가 복음 외에도 하나님 나라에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믿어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하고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의 1장 1절에서 4절까지 그 예수님이 바로 복음이다. 그렇게 이야기한 거하고는 거의 똑같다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내가 바로 복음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나를 보내셨다 그러거든요. 근데 내가 바로 복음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데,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부활하고 승천하고 그렇게 하심으로 인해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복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설명을 해야 되니까. 예수님이 바로 그 부활 승천해서 하나님 나라를 주관하시는 주권자이시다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 서두에 쓴 것, 이것이 바로 그 부활 속죄의 대속의 죽음에 대한 것이 바로 복음이다 하는 것 플러스 또 예수님이 가르쳐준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도 사도 바울은 주장한 것이다. 그리고 사도행전 28장 가운데 1장과 28장에서 모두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증거를 너희들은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 되어야 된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것으로 봐서 그 <clears throat> 사도행전도 전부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고 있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루터는 그러면은 이 사도 바울의 그 로마서의 1장 17절의 말씀을 가지고 피리 꽂혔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열고자 했습니다. 로마 교황청에서 했던 그런 행위의 복음, 이런 것을 부정하고 이 성경적인 진리는 바로 믿음으로 구원된다. 이신칭의를 떼와가지고 그것이 전부인 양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이 로마서에서 그것을 딱 떼어온 겁니다. 그 많은 것 중에서도. 그런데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다른 얘기를 하면 그 당시에 그 자기 자신의 어떤 그 이야기가 먹혀들지가 않습니다. 로마 교황청의 반기를 들고 종교개혁을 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그것을 떼왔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하면 좋겠고, 또 그 사도 바울의 이러한 가르침 중에서 그것이 오늘날까지도 계속 자리를 잡는 것도 사도 바울이 또 그런 이신칭의를 강조했던 것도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려고 하는 그런 숨은 의도가 들어있다. 뭐냐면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유대교 하에서 기독교를 핍박하면서 할례와 음식법 그리고 그런 몇 가지를 가지고 이 기독교 사람들을 괴롭혔습니다. 이것을 행해야, 할례를 행해야 유대인으로서 정체성이 나타난다 해가지고 그거를, 근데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하면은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파가 잘 되기 힘들었기 때문에 그것을 그 목숨을 걸고 그 할례가 정당하지 않다 하는 것을 가르쳤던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전통이 이어졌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이 대속의 복음, 그것이 십자가 복음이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어릴 때부터 이렇게 우리 머릿속에 각인이 됐는데, 그것을 하다 보니까 복음이 천국 가는 길만 가르쳐주고 이 땅에서 사는 방법을 올바르게 사는 방법을 가르쳐주지 않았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이 세계에서 제일 뜨거운 한국교회, 복음으로 정말 그 교회에 나가는 사람도 많고, 그런데 삶은 그 믿음을 따라가지 못하는 그 원인이 뭘까? 이것을 추적해 본 결과 복음의 이해에서 그 원인을 찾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부활을 통해서 승천하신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주님이시다 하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렇게 해서 그 믿음을 입으로 시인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겨야 된다. 그러니까 율법을 이제 완전히 내팽개칠 게 아니라 율법을 예수님이 완성하러 오셨기 때문에 오히려 율법을 받아들이고 그 율법을 통해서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을 수 있다 하는 것이고, 바울의 그 십자가 복음을 통해서 죄 문제를 해결의 강조점을 우리가 두고 살아왔다면 이제는 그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 삶으로 순종으로 믿음이 드러나야 참 제자이다 하는 것이 되겠고, 그래야 참 성도고 천국 백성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복음이라는 것이 바울의 복음, 또 예수님의 복음, 이렇게 둘 다 같다는 것을 로마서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 같다는 것을 지금 말씀드렸는데, 구체적으로 조금 더 나가면 바울의 복음은 십자가와 부활에 관한 이야기가 되겠고, 그로 인해서 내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었다는 그런 소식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복음의 정의는 마가복음 1장 14절에서 5절까지 잘 나옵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이렇게 했는데, 바울도 바로 예수님을 따라다니지는 않았지만은 바울도 그 12 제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또 예수님을 직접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본 결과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의 아들의 이야기라는 것이, 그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도 알았다는 겁니다. 근데 그 복음은 그러면 선지자들은 이야기를 어떻게 했는가? 복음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했는가? 이사야 40장 9절 10절에서 좋은 소식, 아름다운 소식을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 당시에 이제 이스라엘 남유다마저도 지금 망하기 일보 직전이었고 그렇게 했는데, 그런 상황에서 이사야는 뭐냐면 하나님이 친히 다스릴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은 곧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런데 그 열강들 틈 속에서 이제는 하나님이 더 이상 보호해 줄 필요가 없는 그런 민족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사야는 이 복음을 이야기했던 겁니다. 하나님이 친히 다스릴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이 이제 나라를 잃고 바벨론으로 끌려가더라도 그 이후에는 결국 하나님이 친히 다스릴 때가 올 것이다 하는 그런 복음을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사야가 얘기했던 그러한 복음이 바로 예수님이 2600년 후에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바로 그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왔다. 그 이사야가 얘기했던 하나님 나라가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의 복음과 바울의 십자가 부활 복음은 같은 것이고 보완 관계에 있다. 둘 다 예수님의 주되심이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십자가 대속의 교리를 믿음과 동시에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예수님이 주되심이 결합이 되어서 완전해진다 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우리 삶의 주님이 되시게 하는 것이 오늘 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체득을 해야 되겠습니다. 죄와 죽음의 지배로부터 우리를 또 해방해 주셨고 또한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옮겨 주셨습니다. 뭐냐면 <clears throat> 그 나라에서 우리는 또 구속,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주되심을 우리 삶이 받아들이는 것이고 그것을 실행하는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 되게 하는 것이다. 이것이 따라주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믿음은 순종이다. 그래서 이렇게까지도 말할 수 있습니다. 행위 없는 그러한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야고보서 2장에 나오죠. 이렇게까지 우리가 끌고 나가야 한국 교회가 망하지 않는다. 교회 나가는 사람들이 다 엉망이더라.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전부 거짓말이고 남 등쳐먹을 궁리만 하고 이렇게 한다고 이 사회에서 이야기하면은 그건 끝난 겁니다. 갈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사회에서 어떤 한 분야에서 성공을 한 사람, 또 크게 기업을 일으켜서 그 기업의 총수가 된 사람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그 사람들이 약속에 굉장히 신실하고 그 사람이 말 한마디면 보증수표고 굉장히 그런 어떤 그 신실함이 그 사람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설령 예수님을 모르더라도, 그런데 교회에 나와서 다닌다고 하면서 정말 저 사람들은 아닌 것 같아, 이런 손가락질을 받는다면 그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본이 절대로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믿음 가운데서도 어떤 삶이 반드시 따라야 된다. 그것이 로마서 12장에서 16절까지 그 뒤에 나온 것은 전부 그런 어떤 삶의 열매가 드러나야 된다. 예수를 믿었다고 하면은 그것이 자기가 믿었다고 해서 그 구원됐다고 해서 자랑만 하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열매가 나타나야지, 남의 본이 돼야지 그렇게 제대로 하는 거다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씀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다가 보면 지금 이제 그 사도 바울의 이러한 그 복음 또 로마서 이것을 두고 그 사도 바울의 그 어떤 그 저작 이것을 사도 바울이 거의 13개의 그 성경을 저술을 했기 때문에 이 기독교가 바울의 기독교라고 할 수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그 기여를 많이 했는데 이것을 우리가 잘못 이해하면 안 되겠다 하는 것이고, 그 당시에 이 사람이 이방인을 상대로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이신칭이라는 믿음을 굉장히 강조했다고 하는 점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겠고, 그런데 이제 최근에 이제 그 많은 영국 사람들이, 영국의 신학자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대표적으로 E.P. 샌더스라든지 또 N.T. 라이트라든지 또 그 뒤에 그 제임스 던이라든지 또 그 뒤에 최근에 존 바클레이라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그 바울의 복음을 재해석하려고 하고, 그것이 바로 새관점에서 나온 건데, 이런 것들이 나와서 우리의 믿음을 바로 교정을 해주려고 하는 그런 신학자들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보면 영국의 교회는 거의 이제 무너지고 술집으로 변하고 회교도 사원으로 변하고 이렇게 됐는데도 대학교에서 교수들은 또 이렇게 연구를 잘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참 밑바탕은 안 좋은데 이 학자들은 제대로 연구를 해내고 있다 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 로마서는 성경에서 봤을 때 가장 그 성경 66권 가운데 최고봉인데 완전히 근데 우리가 읽기는 굉장히 싫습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그 말이 그 말 같고, 그런데 그 안에 굉장한 그 심도 있는 그런 신학 교리가 들어있고 하기 때문에, 그 사역자가 될 사람은 이 로마서를 반드시 뚫어내야 된다 하는 것이고, 그리고 많은 학자들이 오늘도 사도 바울의 그러한 철학자들까지도 사도 바울의 이런 그 진정한 그 의미가 뭔가를 밝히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면 <clears throat> 복음이 그렇다, 뭐 그런 복음이라면, 그러면 그것이 오늘날 우리 교회에 나와서 이렇게 주일 아침에 이렇게 나오는데 그 복음이 우리에게 정말 어떤 의미를 가진가? 그래서 어쨌다는 말인가? 그런 의문을 품을 수도 있겠습니다. 복음이 나에게 어떤 먹고 살기도 바쁜데 그 복음이 나에게 어떤 중요한가? 먹고 사는데 중요한가? 또 편하게 사는데 중요한가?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하다. 왜 그럴까요? <clears throat> 그 복음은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게 하는 구원하는 방법이 들어있을 뿐 아니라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예수님과 접속되어 있지 않으면은 정말 우리 삶이 피폐해지기 짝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부모님이 우리가 다 돌아가시면 굉장히 허전합니다. 나에게 지극정성으로 희생적으로 돌봐주실 분이 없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찾아왔던 사람들도 부모님을 보러 찾아왔던 거지 나를 보러 오는 사람들은 없는 겁니다. 그만큼 부모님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요즘은 우리 한국에서는 금수저로 태어나면 굉장히 좋습니다. 죽을 때까지 부모님이 캥거루 가족처럼 이렇게 보살펴주고 하기 때문에 걱정할 것 없이 살아가는데, 부모님이 없는, 만약 고아라고 하면은 살아가기가 이만저만 힘든 게 아닙니다. 전부 하나부터 열까지 다 내가 챙겨야 됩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이것은 천지차이다. 부모님이 계셔도 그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시거나 해버리면 내가 살 길이 막막해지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그런데 이제 그런 가운데서 홀로서기를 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부자들이라든지 사회적으로 잘 된 사람들은 일찍부터 의존하지 않고 이렇게 홀로서기를 잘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가운데서도 허전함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안 계신다면 허전한 겁니다. 부모님이 직접적으로 물질적으로 도와주지 않더라도 계시면서 항상 그 정신적으로 도와준다면 그 마음이 든든한 그런 게 있을 텐데, 그런 것이 없이 살아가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 없이 살아간다는 것, 우리에게는 물질적인 그런 풍요만 있어가지고는 안 되게 돼 있습니다. 사람이라는 것은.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고 돈과 권력을 울타리로 삼고 권력과 부를 가진 사람 옆에 자꾸 붙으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지만은 종국에 가서는 그것이 큰 의미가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이라는 것, 또 이 신앙 안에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이 교회에 나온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 나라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정신적인 위안을 받을 수 있고, 때로는 훌륭한 목사님을 만나면 그 병도 치유를 받고 병고침을 받고 애를 못 낳는 사람도 애를 낳게 되고, 조용기 목사님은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기도해달라고 하는 그런, 그래서 많은 그 신도들이 50만이 넘는 사람들이 모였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 나라 안에 산다고 말만 하면은 무슨 소용인가? 또 하나님 나라라고 교회가 하나님 나라라고 떠들면서 교회 안에 오면은 무슨 유익이 있는가? 실제로는 뭐 여러 가지 의무가 많고 또 헌금도 해야 되고 어떤 그 고통만 늘어나지 않느냐 하는 것이 물음이 있을 수 있는데, 교회에 대해서는 정신적인 행복, 위안이라도 받을 수 있을 때 진정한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다. 그리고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할 가치가 있을 것인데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물질적인 축복까지도 받는다면 그것은 정말 더할 나위 없는 그런 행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과 그 복음을 우리가 늘상 가르치는 이 교회 내에서 살아가는 것 굉장히 중요하고 의미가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